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나 예준 때문에 더 죽겠다.
야야야 띵띵띵띵띵.
내 나이가 어때서.
아, 그거 안 돼?
어.
이건데?
처음부터 해봐, 채나.
야야야 띵띵띵띵띵띵띵띵 야야야 띵띵띵띵띵띵띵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.
내가 했어. 저도
마음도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는 정말 내 사랑인데
가보자.
아이고, 아이고.
가보자.
눈물이 나네요.
예준이도 여기서 해봐. 누나 옆에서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날. 엄마야, 나 틀렸다.
어.
사랑하기 딱 좋은 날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엉덩이 더 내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사랑하기 딱 좋은
사랑하기 좋은
오,
나이인데.
나이인데.
예뻐라!
아니다.
<laughs> 예준이도 해봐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딱 좋은 나이인데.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아, 이렇게 흔드니까 더 예쁘다, 채연아. 엉덩이 딱 이렇게 한 다음에 막 이렇게 흔드니까.
이렇게?
어.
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오!
웃기다.
잘한다. 아, 예뻐.
빙글빙글. 이제 노래 공포증 없어졌어.
어, 잘한다, 이제.
이제 어디서도 해도 돼.
정말?
마포 할머니도 보여드려도 돼.
진짜?
응.
좋았어. <laughs> 그래.
진짜 할 거야.
좋았어.
자신감 생겼어.
좋았어.
우와, 연기 생겼다.
음.
근데 뭔가 왜 공포
준아.